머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이 토요일이죠. 저는 출근해서 제네시스 또 후기형 프리미엄 아주 끝내주는 차량 선별해서 가져왔는데, 이 차량 영상 마친 다음에 또 우리 전북 기어금고 수원 동문회장, 저도 이제 고문이거든요. 제가 2010년도에 또 저도 동문회장, 지부회장이죠. 지부회장 하고 지금 고문인데, 우리 동문회장 삼성전자 다니는데 또 따님 결혼식 있어가지고 이비스호텔 수원 권선동에 잠깐 들렸다가 또 와서 구독자님들을 또 찾아뵈야죠. 리뷰 하나 더 해야죠 뭐. 자, 이 차량 보니까 짱짱하네요. 속된 말로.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8단 미션의 GDI 엔진이죠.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제네시스 BH330 프리미엄이에요. 프리미엄, 럭셔리도 아니고 2013년 7월에 2014년 형식 마지막 모델이죠. 키로수도 제 키로수 조금 적게 됐네요. 원래 1년에 2만이니까 이게 11년 됐으니까 22만이어야 되는데 20만 6,403km 주행한 차량 오토에 휘발유에 다크 그레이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조수석 휀다 W 무사고 W네요. 그거 외에는 단순 W 하나도 없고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외관 꼼꼼히 설명을 해드려야죠. 앞에 나이트 보세요. 나이트도 내가 데이라이트인데 조수석 깨끗한데 약간 운전석이 조금 있지만 이 정도는 뭐 그냥 타는 데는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오, 엠블럼 역시 제가 또 교환해놔야죠. 덤으로서 교환하면 돈이 들어가서 그렇지 새 거니까 받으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릴도 보세요. 흠집 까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환상 습기 없죠. 센서 대기 견인고리. 그 다음에 오, 밑에 몰딩도 깨끗하네요. 세차도 잘 돼 있죠. 방금 광택 내가지고 온 차량이라 아주 좋습니다. 몰딩 위에 끊기거나 흠집 없죠. 그리고 양쪽 단차 보시면 단차 하나도 없네요. 자, 본네트도 뭐 터치한 적은 없죠. 돌방 문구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만 있지 큰 돌방은 없습니다. 휀다도 아주 깔끔하니 뭐 세차도 잘 돼 있죠. 터치한 적 없고 날파리 모기 파리 없죠. 여기가 실기스 조금 하나 있네요. 타이어도 고 새거 돈 버셨죠. 오, 프리미엄 휠 역대급이네요. 역대급. 완전 새거네, 새거. 깨끗합니다. 자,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죠. 그 다음에 앞문 날파리 모기 파리도 없고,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죠. 터치한 자국도 하나도 안 보이고, 몰딩도 물때 흠집 까진 거 없죠. 스태프도 엄청 좋고요. 오, 천정 썬루프도 있죠. 필라 흠집 기스 까진 거 콕 없습니다. 자, 뒤에 휀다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는데 여기가 살짝 실기스가 터치한 자국 좀 보이고요. 그거 외에는 괜찮고, 타이어도 새 겁니다. 휠이 여기 기스가 조금 보이네요.
조금 보이고, 뒤에는 이제 어우, 뒤에도 엄청 깨끗하네요. 뒤에도 멋있고요. LED죠. 앵두 색깔의 LED 대로등 깨지거나 백화장 습기 없고요. 후진등도 선명하고 엠블럼은 좀 살아있네요. 몰딩, 물때, 기스, 녹 없죠. 뒤 반바, 벤츠, BMW 저리 가는 반바. <laughs> 센서 4개 견인그립 마우란 붙박이고, 몰딩도 널찍하니 오, 물때, 녹 까진 거 하나도 없네요. 양쪽 단차도 보시면은 단차도 하나 없고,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널찍한 트렁크, 오, 삼각대도 있고요. 엄청 뭐 먼지 하나 없네요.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찬 거 없고, 배터리도 쌩쌩하고요. 진짜 티끌 하나 없네. 티끌 하나 없어. 자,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죠. 트렁크 터치 한 적 없고 돌빵 문고 스크래치 없고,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죠. 샤크 안테나는 뭐 새 건데요. 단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 한 자국이 없죠. 타이어는 새 거에 휠은 기스가 여기 두 군데, 흠집 조금 뿐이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는데 앞문은 여기가 하나가 터치 한 자국만 보이고요. 깨끗해요. 그리고 몰딩도 물때 기스 없죠. 스테프도 양호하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천정 필라 흠집 기스 까진 거 없고, 이건 퍼펙트인데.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 한 자국 없죠. 타이어 새 거에 휠도 기스가 조금 여기 보이고. 야, 이 차량 뭐 외관, 그 다음에 타이어 내짝 새거, 휠 끝내주고 퍼펙트입니다. 박수 세 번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런 차 놓치면 또 아까울 것 같고, 토요일에 이벤트라고 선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별은 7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보세요. 썬팅도 그냥 새 거라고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이 아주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도 아주 상태 좋고, 여기가 먼지네, 먼지. 야, 우드도 이 검정색 우드인데 퀄리티가 높아요. 프리미엄이라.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메모리 시트 돼 있죠. 미니 스피커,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사용감도 없고 때도 없어요. 여기는 뭐 묻은 거고, 그 다음에 렉시콘 스피커 옵션이죠. 프리미엄이라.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고, 와, 아주 좋습니다. 이쪽 이제 ECOP, VDC 계기판 조절 스위치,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핸들 전동 틸팅 작동 잘 되고, 핸들 열선까지, 열선도 있죠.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시트가 여기가 주름만 찢어진 건 없는데 여기가 조금 해졌습니다. 쓸려가지고. 애교죠, 애교. 자, 에어백도 있고 돈 들어갈 거는 이 정도는 없습니다. 좋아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보세요. 깨끗하죠. 조수석 시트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먼지때 없습니다. 특이급 이상무. 안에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키도 이제 두 개나 되고요.
오, 엔진 소리도 좋아요. 우드 핸들 돼 있죠. 핸들이 아까 보니까 여기가 조금 해졌더라고요. 이쪽에도 많이 돌려가지고 그냥 크루즈 컨트롤 핸들을 먹고, 키로수가 20만 6,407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기스흠집 까진 거 없죠. 여기는 뭐 붙여놓은 거 있는데 띄면 될 것 같고요. 테이핑 묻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컵홀더 DIS 550만원짜리, 열선, 통풍, 스포츠 모드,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 배터리 시가책 12V CD 프로토 에어컨, 그 다음에 내비도 8인치죠. 8인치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미션도 좋고, 매트는 코일 매트, 우드도 보세요. 기스 까진 거 하나도 없잖아요. 자, 그리고 하이패스 정품 돈 버셨고, 썬루프도 작동이 잘 됩니다. 옵션이 풀옵션이고, 안경집 이상 없죠. 실내등 다 잘 들어오고요. 블랙박스가 없네요. 뛰어갔는데 남의 뭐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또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앞에도 깨끗하고 통풍도 이상 없고, 기아봉도 보세요. 아주 깨끗하죠. 뒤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썬팅이 아주 좋습니다. 도어 트림도 뭐 두말 하면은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빨리 넘어갈까요? 도어 캐치도 까칠한 거 없고, 윈도우 스위치는 작동 잘 되고, 새거 새거, 렉시콘 스피커도 새거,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실내도 새거. 와, 진짜 끝내주네, 끝내줘. 팔걸이도 보시면은 열선의 오디오 조절 스위치, 사물함, 시가책 12V 스크린레스 공간, 컵홀더도 다 이상이 없고, 우드도 보세요. 완전 뭐 먼지때 사용감 하나도 없습니다. 목받이도 뭐 새거나 다름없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깨지지 않고, 매트는 코일 매트고, 뒤에 스피커 3개나 돼 있고, 천정도 먼지때 없고, 야, 실내 역대급이네, 역대급. 진짜 끝내줍니다. 진짜 관리 진짜 잘했네요. 사용감도 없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와, 새거네, 새거. 진짜 실내, 외관, 저 590은 싼 거네요. 정말 620, 30 해도 충분히 나가는 차량인데, 제가 진짜 욕심 버리고 거품 빼고, 등속 조인트 오목이야 이상 있나 없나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고, 타이어 소리만 나고요. 타이어도 새 거고. 와, 하체 보세요. 이 차는 진짜 선착순이에요, 선착순. 농담이 아니라. 어느 차를 사겠습니까? 이런 차를 사야지. 내려놓고 저는 항상 영상을 찍잖아요. 다 또 안 되면 되게 만들어서 팔고. 그런 채널이 많지는 않을 겁니다. 진짜로. 남을 뭐 저기 비하하는 게 아니라 저는 나름대로 진정성 있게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좋아하셔요. 자, 미션도 아주 상태 좋고요. 하체 데크보드가 하체 잡소리 안 나죠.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고, 야, 하체도 뭐 짱짱하네요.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 lower arm, up die, lower die 다 이상이 없고요. 브레이크도 모듈 들어가는 거 없어요. 없고, 진짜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 차 매입 잘했네요. 진짜 잘했네요, 진짜. 그리고 또 브레이크가 밀리나 쏠리나 또 확인을 또 해봐야죠. 달려보겠습니다. 브레이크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야, 진짜, 오, 진짜 떨리는 거 하나 없죠. 드럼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언덕도 스무스하게 또 올라가죠. 힘 좋죠. 자, 직선 코스 또 밟아 보겠습니다. 직선 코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죠? Alignment 밸런스도 이상이 없어요, 진짜. 그리고 깜빡이도 잘 들어오죠. 우회전 소리 나는 거 쏠리는 거 없죠? 와, 주행 성능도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도 GDI 엔진이죠. 8단 미션에, 와, 정상적인 소리고, 닦고 조이고 기름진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 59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똑같은 차량 22만 킬로 뛰었는데 대구로 제가 직접 갖다 줬잖아요. 그 다음에 그랜저 제가 직접 폐차 매입하고, 그 차 버금가네. 그 차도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키로수가 적잖아요, 그 차보다는. 검정색이었는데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차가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죠? 1등 하셔야지. 이런 차 놓치면은 날마다 안 와요. 진짜입니다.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이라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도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11월달 이번 주부터 또 지인들이 결혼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무튼 많이 축하드리고요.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